이게 고추가 상부의 이시가 이 점 오하고 지금 아래 내려가서 약 일 점 구구니까 이 점 공에 해당한단 말입니다.
일 점,
그러면 이 고추는 못 자라고 있는 주 원인은 광량이 많아서 그래요.
음.
정산량이 많다는 거죠. 그 저 수분이 많이. 그 지금 이건 상당히 두꺼운데 요거는 어 이불 그늘에 있단 말이에요. 이불 그늘에. 그럼 얘는 맞, 맞는데, 그럼 과거의 전자를 보면 여기 한 열흘 전에나 보름 전에 요게 에, 꽃 폈다가 지금 서서히 흘렀거든요.
예,
요게 많다는 거죠. 그 왜 그러냐? 요 잎에서 보면 누른 얼룩이 생겼지 않습니까? 가을이 가다 고온 열상이 일어났거든요. 음. 그럼 온도값이 지금 살짝 낮췄다 그랬잖아요. 음. 그럼 온도값이 낮추니까 엽이 진녹색으로 바뀌어버렸잖아요.
음,
그리고 흐린 날이나 이런 거 관계 때문에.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어, 잎의 영양이 부족한 상황은 아니다. 충분하다. 그럼 우리는 어, 낮에 이거 성장을 많이 시키려면 얘를 좀 이불을 덮어야 돼. 낮에 한, 한두 시간씩. 한두 시간 덮으면 온도를 낮춘 거와 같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뿌리에서 양수분을 가져와서 기공을 닫아버리면, 이불이기 때문에 닫히면 여기에서 압력이 생겨요. 영양 이동해 와서. 그럼 압력이 생기면 잎이 늘어져요. 마디도 늘어지고. 그러면 이 시가 낮으면 자기 생리상으로 마디를 넓히고, 비료가 부족한 게 아니고 비료량은 충분한데 에, 그 더 키우고 싶다. 왜 마디가 안 늘어지고 좁냐면 여기 달린 착과량이 너무 많다는 거지. 착과량이. 그 착과량을 빨리 키우고자 할 때는 압력을 내려야 돼. 압력을 내리는 건 물을 맹물 시비로 하는 것도 하지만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좀 더 만들어야 돼.
음,
광량이 너무 많다는 거죠.
음,
광량이. 근데 오늘 십이월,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팔일인데 광량이 너무 많다.
음.
환경을 너무 철저히 관리해. 저쪽 건너편에 지금 고추만 열어있고 좀 성장을 못해요. 이거 성장을 못한다 소리는 이미 광량이 너무 많아서 그래. 광량이 많아서. 뿌리에서 가져오는 함수량보다도 에, 광이 더 많아서 그래. 정발이 더 많다. 그러면 잎이 낮에 여기 약간 약간 시들고 있다는 거지. 약간 약간. 약간 시들음이 있다.
뭐, 시들은 거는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시들음이 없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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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들음은 없어, 지금 아무리 봐도.
표가 안 나면 갈이 가다라서 얼룩이가 나와요.
예, 예. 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안 시들면 이게 나올 수 있어요. 시들어서 안 되는 방법이 있고 고온 열상으로서 장애를 입어가지고 얼룩이가 나오게 돼요.
음,
두 가지가. 그 지금 요 잎 두께는 같으면 충분하게 열매를 잘 키울 수 있는 두께, 두께는 참 좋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말고 이쪽에 반대편에 봤을 때 여기 착과량을 보면 엄청나게 열어 있거든요. 이 양이라면.
그 전혀 실수가 없잖아요. 다 달려버린. 다 달리고 빨리 키운다는 거는, 그러면 잎 두께가 얇을 때까지 우리는 간간히 일조량이 강할 때 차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양은 적게 안 나오거든요, 이게. 그럼 회전율을 빨리 하려면 물을 뿌려 가지고 햇볕을 보이면서 어, 회전율을 높이는 방법이 있고, 맹물 시비를 해서 저녁에 저녁에 일찍 맹물 시비라고 덮어버리면, 그럼 여기에 하루 종일 먹었던 게 낮에 안 시든다면 저녁에만 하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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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럼 과, 전에 얼마 전보다 어, 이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로 낮췄다.
음, 네.
그럼 이 도 낮췄지 않습니까? 그럼 얼룩이가 안 오지 않습니까? 얼룩얼룩한 게.
음,
그럼 전에는 어, 여, 얼룩이 잎 끝까지 왔잖아요. 이 끝에까지.
음, 그렇죠.
근데 이 내려갔잖아요.
음, 음,
그럼 여기에서 이상 없다는 거죠. 음. 그러면 영양소는 충분하다. 그럼 낮에 할 거냐 말 거냐, 저녁에 물을 뿌릴 수 있냐, 이 차이거든요. 물을 뿌린다고 해서 지금 여기는 병이 안 옵니다. 왜 안 오냐? 잎이 두꺼워서 여백을 맺지 않기 때문에 이슬방울 안 내놓는다는 거죠. 그 병이 안 온다는 거죠. 그런데 에, 지금 어, 여기 보면 조금 약한 나무들은 보면, 지금 보면 낙과가 많이 된 나무들은 더위를 많이 탄다는 거죠. 얼룩이 오죠, 잎이. 잎이 얼룩이 오죠. 그러면 요렇게 지금 다 낙과된다는 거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낙과된. 그럼 요 낙과된 날짜가 한 열흘에서 보름 전이라는 거죠. 이 낙과가. 그럼 그때 꽃 폈을 때 요 잎들이 상엽이었다는 거죠. 제일 위에 잎이었다는 거죠.
네, 음.
엽이. 그렇죠. 그때부터 요만큼 컸으니까. 그래. 그 지금 현재도 어, 그래 얘가 함수량이 높은 게 아니다는 거죠. 그럼 낮에 지금 이 도 정도 낮춰서 지금 어, 최저, 최고 온도 몇 도를 잡았지?
지금 이십구 도.
이십구 도에
그, 근데 시- 실제 온도하고 센서, 센서 그 보증은 조금 편차가 있다고 보고, 뭐, 이십팔 도 보면 되기라.
편차. 예, 이십구, 이십팔 도 잡았다. 그러면 이십팔 도에 에, 지금 이제 시들지 않고 어, 영양 상태가 맞다. 그러면 더 키우고 싶다. 그럼 저녁에 물을 뿌려야 돼.
물을 맹물 뿌려야 됩니다.
맹물 시비를 해야 돼. 여기 잎에 있는 거는 잎에 있는 영양이 있을 뿐이다. 그 내려가는 동작이 부족하다는 거죠. 내려가는 동작을 맹물 시비를 해서 더 늘려주면 되죠. 그러면 어 이제 그것도 하고 아침에도 아침에도 고추 안 따는 날은 아침에도 한번 맹물 시비 해야 돼. 그럼 낮에 하면 어 여기 물방울 맺힌 게 여기 물, 그 맹물 뿌린 게 요게 어, 돋보기가 되고 요 고추에 딱 맞아지면 돋보기 현상으로 여기 타거든요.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아침에 물을 뿌리는 게 이상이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시값은 최대 잘 해놨다. 너무 잘 해놨다. 그런데 에, 온도 값이 안 맞다. 지금 요 나무하고 어, 요, 요, 요 고추하고는 온도 값이 달라요.
음, 음,
얘는, 얘는 지금 아랫잎이 진녹색인데 얘는 황색이 나오거든요. 음. 황색이. 그럼 얘와 얘 한 폭이 차이인데도 얘는 더위를 타고 얘는 더위를 안 탄다는 거예요. 이래 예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지금 영양을 가지고 있어도 영양을 활용을 못해.
음,
뭐 때문이야? 함수량 부족으로.
함수량이 부족해서 뿌리도 영양을 적게 먹고 있고 자기도 덕이 없다.
음,
그럼 저녁에 맹물시비라가 생산량을 더 수확하자.
네.
가격이 비싸고 잎에도 영향이 있다. 잎이 얇아질, 잎이 얇아질 때까지 물을 뿌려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녁에 내가, 음, 저녁, 저녁마다 내가 물을 한 뿌려보지.
그렇죠. 그러면 이게 에, 생산량을 월등히 늘릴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정도라면 살균제가 필요 없는 상태거든요. 살균제가.
살균제를 안 치지.
예. 그럼 왜 그러냐면 이 씨가 낮아서 여백을 맺을 때 한해서 병이 생기는 병들을 어, 지레 겁을 먹고 약을 친다는 거는 경제적 손실이죠. 약값 들어서 필요 없는 약을 쳐서 어, 작물한테 장애를 준다는 거죠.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 지금 현재는 어, 요 상단에서는 어, 제가 저번 주에 왔다 갔던 거야. 예, 그러고 나서 지금은 최상으로 잘 돼 있습니다. 그러나 더 에너지를 극대화시키려고 하면 여기에 있는 영양소가 고추로 많이 들어가고 고추로 들어간 거 상대적으로 뿌리로 많이 가요. 그럼 뿌리가 쭉쭉 뻗어지죠. 그럼 이를 배가 되는 거죠. 그럼 지금 따는 속도에 에, 고추가 되게 빨리 크면 여 뒤에 꼭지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허해져 버립니다. 허해져 버려요. 하룻밤새 이만큼 큰다. 일 센티미터 커버린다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는 그런 증상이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그 말은 어, 생산량이 이동을 적게 하기 때문에 고추 한 알 한 알 무게는 늘어나고 품질은 최상이나 우리가 지금 어, 고추가 비싼 시기에 많이 출하를 하려면 지금 여기서 어, 맹물시비를 해서 함수량을 해서 더 생산해도 품질이 나쁜 건 없다. 올해는 너무나 잘해서, 잘해서 최고입니다.
고맙네요.
어, 역시, 역시 우리 맹장님 최고입니다.
박 대표 대표님 진짜
사모님 올해 어떻습니까? 마음에 듭니까?
키가 안 큰다, 키가.
키가 안 크니 고추가 나오죠. 키가 크면,
음, 십일, 십일이는 마음이 아파요.
예, 예, 거기는, 예, 그 설탕을 좀 세게 한번 쳐보이소.
흰가루가 오가 있다, 저 밑에.
그리고 흰가루, 흰가루 잡고, 거기 이 시값 어떻던가요?
그것도 이십갑이하고 비슷해.
비슷해요. 그러면 낮에 그, 저, 섭이 안 맞았구나, 그게.
그 물도 내가 자주 뿌리거든.
예, 그래도 섭이 안 맞아.
물도. 그, 그거는 또 그 에어포고 돼 있어 갖고, 낮에 안개 며칠 자동으로 내가 자주 뿌리, 하루에 한 번은 기본 뿌리는데.
예, 자동으로, 그래도 그 순간적으로 오니까, 균은.
음, 음, 음. 그래. 예.
균의 포자는 여기 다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균의 포자를 활동을 못하게 하는 거는, 어, 흰가루 같은 건 실내 습이 뭐, 최소한, 어, 예, 오십 퍼센트 이상, 뭐 칠십 퍼센트 되면 흰가루 활동 안 하니까 그게 문제겠죠.
그죠, 그렇긴 하고. 음, 음.
그것만 맞춰주면 여기서는 흰가루가 안 생겼지.
음, 음, 그렇지. 얘는 뭐 그런 대로 괜찮아.
예, 하여튼, 어, 지금 현, 현재는, 예, 지금, 지금 현재로서는 요, 요 폭이 보십시오.
음. 저 안에, 안에 한 군데 더 들어가 볼까?
요, 요 가지하고, 그 요 가지하고 두 개가 약간 달라요.
음,
왜 그러냐면 얘가 중심에서 있는 온도값이 높다는 거죠.
음, 음, 음.
온도값이. 그래, 함수량을 늘려가지고 온도값을 풀어주면 돼요.